자, 특강 1차의 삼각함수 적분값 구하기죠. 이걸 왜 했냐면 삼각함수는 integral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 fx는 sin x 그래프가 있어요. 그죠? sin x 그래프는 어떻게 되니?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이렇게 오지? 그럼 요거 f-x는 뭐가 되지? 코사인 x 이렇게 되지. 여기 3이니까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와서 요렇게 나오겠지. 됐어요? 됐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게 1이라는 거 알지? 이거는 마이너스 1 됐니? 요거는 1, 0 요렇게 되니? 자, 요 넓이는 위에 있지. 요 녀석은 요 밑에 걸 적분하면 코사인 x dx 얘를 적분하면 sin x가 나오잖아. 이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알겠니? 이 위에 게 없어. 여기서 여기까지 갔더니 요 넓이가 요 녀석이 어디까지 올라갔니? 여기서 요렇게 뿅 올라가서 맞아요? 1까지 올라갔지. 돼, 안 돼? 그래서 요 넓이가 1이 된다는 소리야. 자, 이해돼? 적분식, 적분된 녀석의 넓이는, 미분된 녀석의 넓이는 적분된 식의 높낮이다. 알겠니? 이동거리니까. 근데 여기서 여기까지 오면 얘는 어디 왔니? 요만큼 내려왔지.
네.
그럼 얼마 내려왔니? 마이너스 1 내려왔잖아.
네.
근데 요 넓이는 마이너스 1이더란 말이야.
음,
아, 실제로 해보자. Integral. 돼? 코사인 x dx 얘를 0부터 2분의 파이까지 적분을 한번 해봅시다. 요 넓이를 한번 구해봅시다. 알겠니? 됐어? 그럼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sin x 됐어요? 2분의 파이 0 이렇게 되지? 적분하니까.
네.
아니 sin x지 멍충아. 코사인 저거면 이거지? 그럼 여기다 2분의 파이 넣으면 얼마야?
1,
1 마이너스 0 이렇게 해서 1 되지?
네.
그래서 우리는 sin x 그래프를 이렇게 나누니까 요 넓이가 1이 되더라 이 소리야. 돼? 근데 사인이 2분의 1이 얼마지?
얼마야? 6분의 파이지.
네.
그러면 여기서 보면, 자, 6분의 파이가 여기 있다. 6분의 파이. 돼, 안 돼? 요렇게 했더니 얘가 얼마라고?
네.
2분의 1이지. 따라왔어? 그럼 요것도 6분의 파이 요렇게 했다고. 돼, 안 돼?
돼요.
요게 6분의 파이지. 그럼 요 넓이가 얼마라는 소리야? 2분의 1이란 말이야. 돼? 돼, 안 돼? 요 넓이가 2분의 1이라고. 미분된 녀석의 적분값 높이니까 이만큼 올라갔으니까. 그럼 요 넓이도 얼마겠니?
2분의 1.
2분의 1 요렇게 되겠지.
네.
됐어? 그럼 잘 봐. 여기서 요렇게 생겼는데, 맞니? 요렇게 세 칸 나눠서 요 앞에 거 좀 넓은 부분 요게 2분의 1이고 요게 2분의 1이 되더란 말이야. 알겠니?
응.
그리고 이거 전체 요거 하나는 얼마라고?
1.
1. 요거 하나는 얼마?
1.
1. 요 정도만 외워 놓으세요. 알겠니? 돼? 근데 요것도 하는 김에 마저 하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 있니? 요까지지. 60도 3분의 파이까지지. 사인 3분의 파이가 얼마야?
2분의 루트.
요렇게 오니까 2분의 루트 3이지.
네.
돼, 안 돼? 그럼 요렇게 3분의 파이가 여기 있지? 안 돼? 그럼 요 넓이는 얼마라 소리야? 요 넓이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3 요렇게 되겠지.
응.
나중에는 뭐 빼주든 말든. 지금 여기서 요렇게 왔는데, 맞아? 요게 뭐야? 6분의 파이지? 요게 얼마야? 3분의 파이야?
응.
요 넓이가 얼마라고?
2.
2분의 루트 3이 된다는 거 아니야?
네.
그럼 당연히 요거는 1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이 되겠지. 뭐 굳이 가운데 거는 요게 2분의 1이니까 잘 봐. 요렇게 세 칸 나누면 요게 2분의 1이니까 여기에서 얘는 얼마야? 2분의 루트 3 빼기 2분의 1 이렇게 되지.
응.
그러니까 이까지는 하지 말고 나중에 어차피 저 정도 하면 계산하는 게 더 빨라. 알겠지? 됐어?
응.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 여기에서 사인 그래프만 요렇게 왔지? 여기도 밑에 똑같은 걸 하나 더 그려보자. 맞아요? 요 가운데, 아니 또 하나 더 그려보자. 여기다가 그냥 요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네? 세 칸 나눠.
세 칸 나눴지? 돼, 안 돼? 세 칸 나눴어? 요걸 없애. 요 넓이 얼마란 소리야? 요 넓이, 요 넓이
1.
1이란 소리지. 돼? 요렇게 없앴어. 요 넓이 얼마란 소리야? 요게 지금 6분의 파이지? 아니 3분의 파이지?
음.
요 넓이 2분의 1이란 소리지.
2분의 아, 네.
안 돼? 요것도 2분의 1이란 소리지.
음,
3분의 파이까지만 된다. 알겠지? 안 돼?
돼요.
잘못됐냐?
맞아요.
맞지? 아까 6분의 파이 저렇게 되고. 됐어? 2분의 루트 3은 넣는 게 2분의 루트 3이야.
6분의 파이?
요게 2분의 루트 3이니?
네.
요게 2분의 루트 3 요렇게 된다는 거 아니겠어?
네.
맞지?
네.
요거만 알면 돼. 다른 건 알 필요가 없어. 알겠지?
네.
응? 그리고 이제 다시 한다. 보자, 보자. 자, 여기 다시 보자. Y는 2 sin x 이렇게 됐다고. 맞지? 얘가 뭐야, 얘가? 얘가 sin x, 얘가 높이거든.
네.
높이, 요렇게 높이. 높이를 두 배 줬단 말은, 요게 지금 2분의 파이일 때, 요게 얼마? 1이지.
음,
그럼 두 배 해주면 얘가 2가 될 거라고, 2. 그래서 요렇게 된다고. 알겠니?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는 요거 아주 얇은 직사각형이 모여있다고 생각해요. 요렇게. 요런 직사각형, 요런 직사각형, 요런 직사각형. 돼? 요게 전부 다 두 배 됐잖아. 똑같은 게 위에 하나 복제돼서 더 붙어 있는 게 보이지? 이런 식으로. 돼, 안 돼? 그럼 넓이가 몇 배 늘어났겠니?
2.
두 배. 이해가 안 돼?
돼요.
그러면 여기서 sin 2x에 이래 가지고, 맞지? sin 2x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는데, 맞아요? 그럼 요렇게 되면 어떻게 돼? 얘는 요쪽이 얼마야? 요쪽이?
2.
이쪽이 2가 되더란 말이야. 요거의 두 배가 되더라는 소리거든. 네? 한 번 더 그려볼게. 여기서 이렇게 와서 반땡에서 3분의 파이 요렇게 되니까 이렇게 됐니? 얘가 아까 얼마였지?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1, 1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요건 안 할게요. 루트 3이 되겠지. 됐니? 만약에 이게 3이었다. 이게 아니고 3이면 여기 얼마 곱해줘야 돼?
3,
3. 맞아? 여기도 얼마? 2분의 1에서 3 곱해준단 말이야. 그래서 y는 a sin x 이렇게 되면 요 넓이는 a가 된다. 알겠지? 요 넓이는 2분의 1 a 이렇게 되고 2분의 1만 봐. 알겠지? 됐어요? 됐어? 또 보자. 자, y는 여기 봐. sin 2x 이렇게 됐단 말이야. 요 x 자리에다가 2x를 넣었다는 말은 x축으로 어떻게 된다고? 반 줄였다는 거거든.
음,
두 배를 늘린 게 아니라 반을 줄인 거야. 지금 sin x 그래프를 이렇게 했다고? 지금 이렇게 된 녀석이지. sin x는 주기가 파이, 2파이 이렇게 되고. 맞아? 그런데 여기에서 2분의 파이는 이렇게 해서 똑같은 넓이에서 요렇게 봤다고. 요렇게. 이렇게 봤거든? 됐어? 네. 별로 얼굴이 안 좋아 보여. 술 한잔 했냐 어제?
네?
어제 술 한잔 했냐?
네.
자, 그래서 반으로 줄이면 여기 보자, 여기 보자. 지금 이렇게 웃을 시간이 없어. 여기 보면 요렇게 우리가 요걸 똑같은 녀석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죠. 요렇게 똑같은 녀석 두 개. 돼, 안 돼? 요거 짝대기 하나를 똑같은 녀석 두 개로 나눴지. 이런 식으로. 요 넓이 다 해야지 요게 생기거든? 돼? 그럼 여기서 하나씩 빼. 요거 하나 버려. 요거 하나 버려. 두 개 중에 하나는 버린단 말이야. 요런 식으로. 그리고 요걸 옆으로 쫙 싸봐. 그럼 요렇게 될 거란 말이야. 요렇게 한 개씩.
음,
돼? 그럼 넓이의 반이 날라갔지.
네.
요 넓이는 얼마겠니?
2, 1,
전체 넓이가 1이겠지. 그래서 sin 2x 요 반땡을 한번 봅시다. 얘는 아담하게 요렇게 나왔겠지. 요렇게 했다. 요 넓이가 얼마겠니?
2분의 1.
2분의 1이겠지. 돼? 요게 만약에 y는 sin bx 이렇게 되면 요 넓이는 여기에서 b분의 1을 곱해줘야 돼. 역수를.
자, 이해돼?
네.
Hey, you.
돼요.
자, 이해되니?
네.
요거 뭐냐? 3분의 파이까지 요건 얼마겠니? 요게 2면 아까 요 2분의 1이라 그랬지?
4분의
4분의 1. 돼?
네.
요게 반대니까 4분의 1, b분의 1을 항상 곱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럼 요 녀석은 어떻게 되지? 곱해주고 요 녀석은 뭐 어떻게 된다고? 나눠주는 거야. 알겠니? 됐어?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응용을 한번 해봅시다. 됐어? 자, integral y는 3 sin 2분의 3x 이렇게 됐다고. 됐어?
네.
얘는 요렇게 그렸다. 얘 주기가 얼마야? 원래 요게 파이잖아.
네.
파이에다가 3분의 2를 곱해봐. 얘는 얼마니?
3분의 4요.
3분의 뭐라고?
2.
2파이에다가 얘는 주기가 3분의 4파이니까 3분의 2파이 이렇게 올 거 아니야.
<clears throat> 네.
네.
가운데는 얼만데?
3분의 1.
3분의 1파이 이렇게 되지. 여기는 얼마겠니?
3.
3 이렇게 되겠지. 돼? 요거 여기에다가 3분의 2를 곱해봐. 어떻게 돼? 여기다가 3분의 요 세 칸 나눠서 요거 할 거란 말이야. 요거
9분의 2요.
요 좌표가 얼마라고? 9분의 2파이 요렇게 되겠지. 3분의 2를 곱했으니까.
네.
네.
그럼 원래 요 넓이가 얼마였어? 2분의 1이었지.
네.
그럼 얘는 얼마? 3은 곱해주고, 맞지?
음.
얘는 역수 얼마?
2분의
3분의 2 아니야? 이거 역수?
아, 3분의 2.
요렇게 해준단 말이야. 돼, 안 돼?
돼요.
네.
그럼 없애주니까 얼마야, 얘는?
1.
이 넓이는 1이 나온다는 소리야. 알겠니?
네.
네.
이거 전체 얘 넓이는 2가 나오겠지. 1에서 3 곱하고 3분의 2를 곱하니까 2가 나올 거 아니야.
네.
자, 됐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뭘 외워야 돼? 요거는 솔직히 큰 의미 없어. 알겠지? 아,
네.
네.
요것도 의미 있다고 할까?
네.
그냥 요거만 해. 요거만 나오니까. 돼, 안 돼?
돼요.
얘는 그러면 1-2분의 루트 3이겠네.
네.
네.
요거는, 아니, 외우기가 까다롭게 외우지 말고, 요 작은 쪽에 3분의 1 되는데 2분의 1, 2분의 1 요렇게 되고 요거 1만 되는 것만 하나 외워 놓으시면 됩니다.
네.
알겠니?
네.
됐지?
네.
자, 그래서